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도 저는 많은 열매를 맺고 왔습니다. <laughs> 저 서울에 가가지고 열심히 복음 전하고 왔어요. 자, 오늘 이 비유적인 말씀, 은유적인 말씀, 유비적인 표현, 뭐 다양한 표현이 있습니다. 이걸 좀 더 심도 깊게 파고 들어가 봅시다. 두 가지입니다. 열매를 맺느냐, 열매를 맺지 않느냐. 자, 그리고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신다가 결과가 됩니다.
그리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그대로 두느냐? 아니요. 손질하십니다. 그래서 더 순수하고 좋은 열매를 맺도록 합니다. 이건 참외하면서 다 하잖아요. 그죠? 예. 그냥 참외줄기 갖다 내버려 놔보면 뭐 참외가 그냥 슝슝슝슝 딱 크게 나오나? 아니잖아. 순을 요래 똑똑똑똑 치가 맺을 놈만 딱 남가놔야 가들이 이제 탁 참외 크지. 그죠? 오늘 가갖고 얘기하면서도 내가 참외를 너무 많이 <laughs> 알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 이제 갈 때가 됐구나. 예. 자, 근데 이게 눈에 보이느냐? 예를 들어서 아버지께서 쳐내버렸다. 그러면 그 쳐낸 가지는 그 순간 으악 하면서 막 온몸에 불이 확 타가지고 막 지옥불에 막 으악 하고 바로 떨어지느냐? 아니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이미 그를 쳐냈죠. 반대는 그럼 열매를 맺으면 하느님이 너무 사랑해줘가지고 아이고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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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어, 참에 막 반딱반딱하게 딱 뜻이 막 어? 그래갖고 빛이 막 얼굴에 광이 더 나고 모세처럼, 그죠? 사람들 앞에 나설 때마다 얼굴에 빛이 나고 하느냐? 아닙니다. 오히려 더 삶이 힘들고 괴로워질 수까지 있습니다. <laughs> 오늘 이 필리피서를 가르쳤거든요. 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신앙의 여정에 들어선 것이 특권이고 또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을 수 있는 것이 특권이다를 설명을 하면서 저도 그 특권을 같이 누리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보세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처럼 내가 무슨 말만 하면 하하하하 호호호호 하고 반응하고 아멘 캐사고 가마 얼마나 재미가 나겠느냐고. 하지만 그렇지 않다고. 우리 본당에 가마 얘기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잔다고. 야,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모르겠다 싶어 하면서 그런 얘기를 재밌게 풀어냈어요. 아니나 다를까. <laughs> 예? 그래서 아버지의 내적 결정, 영적 결정인 거죠. 이 영적 결정은 외견상으로 드러나지 않는 게 문제인 겁니다. 이게 드러나면 내가 느끼겠죠. 아, 나 잘렸구나. 어, 나 하느님한테 완전히 끊겨버렸네. 이걸 즉각적으로 느끼는 순간 뭐라도 뭐라도 감이 올 거 아닙니까? 우리가 회사에서 잘리잖아요. 확실히 표가 나잖아. 사장이 와갖고 당신 오늘부터 해고요 가마 이게 잘렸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으면서 뭔가 뭔가 준비를 해놔야 될 것 같아. 근데 하느님에게 잘리잖아요. 그래서 뭐 그 결과가 뭡니까? 지금 우리의 자녀들이잖아. 냉담하는데 무슨 일 생겨요? 아무 일도 안 생기거든. 자기들은 괜찮대. 아니 뭐 안 나가니까 더 편하고 좋대.
자, 하지만 거기서 멈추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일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그럼 아, 우리가 성당 안 댕기면 뭐 돈도 못 벌고 뭐 아무, 아니죠. 여기서 그 아무 것에 포함되는 건 하느님이 바라보시는 가치체계 안에 결과물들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없이는 그 어떤 것도 내가 나름 가치롭다. 예를 들어 가난한 이를 도왔다. 근데 예수님 없이 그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허영심 때문에 하거나 이기심 때문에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 뭐. 가난한 아프리카 아들 도와갖고 뭐 도왔다는 신용을 해가 그 표창 있잖아요. 뭐 그런 편지 같은 거 떡 받아가 비름박에다 덧붙여놓고 오는 사람마다 아이고 내가 이거 빚줄라고 가는 건 아닌데 내가 그냥 요런 거 좀 도왔다. 이건 뭐예요? 너희는 받을 상을 다 받았다. 아무것도 손에 쥔 게 없는 겁니다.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내가 받은 영예로 인해 나는 더 많은 걸 벌어들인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손해본 게 한 개도 없는 겁니다. 이 사람은. 받을 칭찬을 다 받았으니까. 더 너끈히 받았으니까. 누구 돕고 나가고 상 받고 사람들 앞에서 자자자자자작 박수 받으면 나는 충분히 보상받은 거예요. 아니 그 이상을 받은 겁니다. 오른손에 한 일은 뭐 하라고 했죠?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했죠. 하지만 우린 그렇게 안 합니다. 오른손이 한 일을 어떻게든 퍼뜨리고 떠벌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내가 그 일을 했네 하는 것을 알게 모르게끔 다 퍼지게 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한 게 아니죠. 열매를 맺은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허영을 키운 거지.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너희가 그렇게 내 안에 머무르지 않은 채 뭔가를 할 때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뭐가요? 뭐, 뭐, 그러면 우리가 성당 안 다니면 그때부터 막 피골이 상접해가지고 등 가지고 배 가지고 묶고 막 이래가 댕기나? 아니거든. 오히려 팽팽하게 막, 어? 주일에 더 푹 쉬니까 막 얼굴도 좋아지고 막 재밌는데 놀러 댕기니까 막 생기가 살살 돈단 말입니다. 하지만 어디가 말라갈까요? 영혼이 말라갑니다. 영혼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이 말라갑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더 이상 영적인 가치 체계에서 쓸모가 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럼 영적인 세계에서 밖으로 던져지게 됩니다. 이 일은 꼭 성당 밖에 있어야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성당 안에서도 일어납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더 이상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어. 그런데도 성당은 나와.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속적인 친구들이 꼬여듭니다. 그러면서 세속적인 관심사, 성당 댕긴다는 사람이 내 찻집 가갖고 다른 자매들 모아갖고 누구 험담하고 비난하고 욕하고 째짜짜짜짜짜짜짜짜 거룩한 면모라고는 일도 없는 사람으로 바뀌는 겁니다. 영혼이 바짝 말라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걸어 모아서 불에 던져 태워버립니다. 그나마 남아있던 내 영혼 속의 작은 신앙의 조각들도, 테레사야, 니 요새 성당 잘 안 나가지? 내하고 와 있나? 점 보러 가자. 저자 저 사주 잘 본다 하더라. 같이 가자. 그래서 그나마 남아있던 영혼의 조각들조차 태워버리는 겁니다. 사탄의 불에. 반면 열매 맺는 가지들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먼저 앞서 손질한다고 했죠. 영혼들을 손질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의 인내라는 열매를 키워줘야 되겠다. 하느님은 뭘 하실까요? 인내를 그냥 옛다 인내 하고 줄까요? 아닙니다. 인내를 겪어야 하는 상황을 선물해 주십니다. 인내가 그냥 큽니까? 아니죠. 인내로울 일이 있어야 인내가 크는 거잖아. 그래서 말 안 듣는 남편이나 속썩이는 아내를 선물해 줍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인내가 커요. 이거는 뭐 이거 떨쳐낼 수도 없고, 에? <laughs> 사람 미치겠는 거야. 차라리 외부 사람이면 나를 성가시게 하잖아. 관계를 끊어보면 됩니다. 내 니 안 본다. 아니면 그 모임 안 나가면 됩니다. 하지만 뗄 수 없는 어떤 존재로 나의 내면 속에 어떤 것을 자꾸 키워나가는 겁니다. 그게 뭐가 될지는 사람마다 다 다르죠. 왜? 하느님이 디자인해 놓은 여러분들의 영혼의 성향이 다르니까. 누군가는 인내에 특화되어 있고, 누군가는 온유함에 특화되어 있고, 누군가는 용기 있고, 이런 것들을 그냥 두지 않으시는 겁니다. 하느님은 어, 너에게는 용기가 있다. 그러나 너의 용기는 아직 자칫 잘못하면 무모함으로 번질 수 있다. 올바른 식별과 더불어서 용기를 얻기 위해 나는 너에게 실수할 기회를 준다. 그래서 섣불리 용기 냈다가 말도 안 되는 엉뚱한 무모함에 빠져들었다가 정신 차리고는 이제 용기를 올곧은 곳에 올바로 쓰게 되는 겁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예. <laughs> 그러길 바랍니다. 자. 자, 그러면 이 손질된 영혼은 갈수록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마음의 순수성을 얻게 됩니다. 나의 욕구와 하느님의 욕구 사이에서 쉽게 구분이 됩니다. 이 욕구가 어디서 뿜어져 나온 건지, 예를 들어 내가 배가 고프다. 이게 티비를 보다가 밤에 누군가가 야식 먹는 걸 보고는 갑자기 생겨난 욕구라면 이거 참아야 됩니다. 땡긴다고 그냥 갖다 입에다 다 집어 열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지만 아, 내가 정말 정당하게 배고픔을 느끼고 이 배고픔은 충분히 충족되어야 한다. 헌데 심지어는 내가 그럴 수 있는 여건이나 능력조차 안 된다. 이때는 정말 신기하게도 하느님께서 그를 도와 그가 배를 채우게 도와주십니다. 이건 안 겪어본 사람 모르는 거예요. 겪어본 사람만이 증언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걸 뭐라고 하느냐? 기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입장에선 기적이 아닌 거죠. 하느님은 간단한 거예요. 야손은 비어있고 야손은 꽉 차 있으니까 이 꽉 차 있는 손에서 비어있는 손에 밥만 딱 쪼개주면 둘이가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야는 충분히 도울 의지가 있고 야는 기꺼이 받을 의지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돕고 싶은데 아무도 도움을 받을 사람이 없어. 물론 그런 일을 겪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laughs> 그렇게 도우려고 나서지를 잘 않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건 다 우리 거니까 그걸 어떻게 아깝게 넘줍니까? 내 끼인데. 어떤 때는 돕고 싶어도 도울 대상이 없다니까요. 하지만 하느님은 이 사람의 풍요로움과 이 사람의 빈곤함을 동시에 보고 계시기 때문에 아무리 머나먼 길에 있어도, 얼마 전에 일독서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그 필립보와 내시. 이 내시는 자기가 읽고 있는 이사야서를 누군가가 도와줘서 풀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하느님의 성령이 필립보를 저 마차에 가까이 다가가라 해서 그 두 사람을 신비롭게 만나게 해주는 겁니다. 마치 레고 퍼즐 조각이 딱 들어맞는 것처럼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과 그걸 목말라 하던 사람을 절묘하게 만나게 도와주시는 거죠. 너무 간단한 일 아니겠어요? 하느님 시선에서는 우리가 보기에 신기해 보일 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을 나날이 나날이 체험하고 있는 영혼들도 있습니다. 와, 어떻게 이런 것까지 챙겨주시나? <laughs> 어떤 때는 아, 이거 먹고 싶다 하면 그것까지 챙겨주시는, 세심하게. 예. 신기해요. 그렇게 수많은 열매를 맺고 우리가 하느님의, 예수님의 올바른 제자가 될 때, 그때 하느님이 영광 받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영광은 곧 또한 우리의 기쁨이죠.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